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댓글로 질문 주신 분이 계셔서 그 질문에 대한 답변 영상입니다. 질문 내용은 이렇습니다. 선생님, 혹시 형태와 토폴로지가 다른 두 mesh의 blend shape을 전달하고 싶은데 방법이 있을까요? A 모델의 blend shape, facial blend shape을 B에도 사용하고 싶은데 방법이 있는지 여쭤봅니다. 라는 질문의 내용이었습니다. 우선 아, 형태와 토폴로지가 다른 두 mesh라고 하셨는데 이 형태가 너무 다르게 되면 우선은 기본적으로 어렵고요. 어, 만약에 형태가 그래도 비슷하다 라고 하면 써먹을 수 있는 여지는 존재한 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대로라면 topology만 다른 형태면 이제 사용할 수 있는 부분인데 어, 어느 정도 이제 적용은 가능하니까 한번 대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두 개의 object가 있습니다. 서로 다른 topology를 가지고 있는 그런 mesh고요. 물론 이제 여기 형태는 똑같습니다. 네, 똑같은 형태의 object예요. 그래서 이제 이 두 개의 object가 예를 들어서 이렇게 복사가 되어 있고요. 만약에 좀 작업하기 편한 얘의 이제 blend shape을 바꿔가지고 한번 적용한 다음에 얘에도 한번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음, 여기 있는 거에다가 sculpting을 이용해서 이제 입의 형태를 좀 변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Shift 키 눌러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누르고 grab이라는 걸 이용해서 이렇게 입의 형태를 좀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입을 약간 어, 벌린 어, 벌린 형태의 모양을 이렇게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뭐 이거는 뭐 blend shape을 위한 형태니까 뭐 기본적인 형태만 이렇게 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렇게 이제 변형했다라고 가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있는 두 개의 object를 blend shape을 세팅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선택 선택해주고 deform 모델링에 deform에 보게 되면 blend shape 있어서 blend shape을 적용할 수 있고요. 여기 있는 object를 선택을 해서 뭐 잘못됐나? 어, 네, 거꾸로 했네요. 네, 선택하고 선택하고 선택한 다음에 blend shape 적용하게 되면 여기 있는 이 object에 blend shape 있어서 이렇게 변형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여기는 이 두 개의 object, 이 object와 topology는 다르지만 형태는 같은 이 형태를 만약에 이제 사용하고 싶다. 여기는 입을 벌린 형태를 그대로 사용하고 싶다 라고 하면 이렇게 해줄 수가 있습니다. 여기는 이 object가 변형되는 걸 그대로 따라가게끔 표현해 주는 거예요. 근데 이게 이제 기본적으로 형태, 그러니까 vertex의 위치 값에 의해서 이제 똑같이 만들 수가 있는데 좀 다른 형태로 deform 기능 중에 랩이라고 하는 랩이라고 하는 기능이 있고요. deform에 보게 되면 랩이라고 하는 기능이 있고요. 이거는 이제 표면을 따라가는 그런 기능입니다. 그래서 표면의 형태가 비슷하게 되면 어, 따라가는 형태를 쓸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걸 이제 한번 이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 형태를 좀 만들고 싶다라고 하면 여기 상황에서 어떻게 할 수 있느냐? 우선 여기 있는 이 object 변형되는 걸 똑같이 따라가야 됩니다. 근데 이미 변형되어 있는 상태니까 원래 상태를 활용해야겠죠. 그래서 이 원래 상, 이 원래 돼 있는 이 오리지널 object를 좀 활용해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이 두 개의 object 위치값을 맞춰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있는 object의 위치값을 맞춰주기 위해서는 이 object와 이 object를 이렇게 마지막에 얘를 선택을 하고 위치값을 그 다음에 위치값을 이렇게 엔터키를 쳐서 똑같이 맞춰주게 되면 겹쳐지게 될 겁니다. 이렇게 두 개가 겹쳐졌고요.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이 object 얘 같은 경우는 이 blend shape를 이용해서 이렇게 변형할 수가 있죠. 그래서 요거를 딱 매칭을 시킨 다음에 아까 전에 그 변형된 거를 어, 활용해서 적용해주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이 object 선택을 해주고요. 그 다음에 여기 토폴로지가 다른 object를 선택해 준 다음에 랩이라는 걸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deform에 랩. 그러면 표면을 따라가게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 있는 object 선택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거를 이제 변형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변형하게 되면 어, 네, 거꾸로 선택을 했습니다. 이게 이제 선택하는 게 좀 헷갈리는데 변형하고 싶은 걸 선택을 해주고요. 그 다음에 어, 타겟을 선택을 해줍니다. 그리고 랩을 시켜줍니다. 둘 중에 하나인데 항상 헷갈려요. 랩이라고 하는 걸 적용하게 되면 어, 이렇게 object 선택해서 변형했을 때 이 object도 변형되지만 여기 타겟으로 되어 있는 이 object로 이제 변형하게 됩니다. 물론 이제 이렇게 벗어나게 되면 랩 위치 값에서 이제 변형되기 때문에 변형이 풀리게 되지만 이게 변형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Shift D를 이용해서 이제 이 history를 지워주는 거예요. 그럼 랩이라고 하는 건 사라지게 되고 여기는 이런 형태의 object를 만들어낼 수가 있는 겁니다. 여기 있는 object는 다시 이제 blend shape를 초기화하게 되면 이 상태로 돌아가게 되고요. 이 상태에서 두 개 선택하고 어, blend shape 적용하게 되면 여기는 이 object도 요것과 거의 동일한 형태의 변형을 blend shape을 적용할 수가 있습니다. 뭐 이거 같은 경우는 앞서 얘기했지만 이렇게 형태가 다른 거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 따라가긴 합니다. 근데 그 갭이 너무 많이 차이가 나게 되면 또 반영할 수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 아마 제약사항은 있지만 어, 토폴로지가 다른 형태의 object, 비슷한 형태의 면에서는 활용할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사실상 형태가 다르다라고 하면 실제로 이제 표정을 지었을 때 그 정도가 다르기 때문에 실제로 어, 다시 작업하는 게 맞는 부분이고요. 네, 요것도 만약에 topology가 정확하지 않다라고 하면 조금씩 변형을 해줘야 됩니다. 물론 이제 기본적인 베이스는 이렇게 매칭을 할 수 있으니까 조금은 더 작업적으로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혹시라도 질문 있으면 오른쪽 아래 메일 주소로 메일을 보내주시거나 댓글 남겨주시면 최대한 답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됐다면 좋아요, 필요하면 구독하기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